고등학생 아들과 함께 시골로 내려왔다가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을 겪었습니다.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뒤 아들과 둘이 새로운 시작을 해보자고 내려온 지 삼 개월. 겨울을 앞두고 아들이 말했습니다. 아빠, 시골은 연탄이 많이 필요하다던데요. 그 말에 주말마다 근처 창고를 오가며 연탄을 사서 마당 한쪽에 쌓아두기 시작했고, 땀 흘리며 함께한 시간은 우리 둘에겐 소중한 추억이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뒷마당에 나갔다가 눈을 의심했습니다. 분명 가득 쌓아둔 연탄이 절반도 남지 않았던 겁니다. 아빠, 연탄이 어디 갔어요? 씨씨티비도 없는 시골에서 답답함만 커졌습니다. 며칠 뒤 아들이 학교에 간 낮 시간에 인기척이 들려 나가봤고 그 순간 믿기 힘든 장면을 목격했습니다. 옆집 할머니가 우리 연탄을 수레에 싣고 있던 겁니다. 할머니, 그거 저희 연탄인데요. 그러자 돌아온 말은 더 뻔뻔했습니다. 어차피 도시 사람들은 겨울 지나면 올라갈 거잖아. 그 집 부엌에는 연탄이 이미 산처럼 쌓여 있었고 이야기를 들은 아들은 울먹였습니다. 저는 이장님께 찾아갔지만 여긴 시골이니 서로 봐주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참고 넘기면 당연한 게 된다는 걸요. 저는 더 이상 참지 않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도시에서 왔다는 이유로 아들과 함께 쌓은 시간까지 빼앗길 수는 없었습니다. 남의 물건을 무단으로 가져가는 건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로 의견 남겨주세요.